안녕하세요. 양양주부예요. 이번에는 자주에서 여름 추천템을 준비해봤어요. 이번에도 영상을 찍다가 마음에 드는 제품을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9개의 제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제품은 선풍기 종류예요. 이 제품은 섬세하게 풍량을 조절하는 테이블 선풍기예요. 핸디 선풍기도 보통 사이즈랑 아주 작은 미니 사이즈가 있어요. 색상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자주에어 냉감 washable 거실화예요. 시원한 재질이라 실내에서 맨발로 신고 있으면 시원할 것 같아요. 세 번째 제품은 자주에어 냉감 메모리폼 원형이랑 사각 방석이에요. 도톰하고 냉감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의자에 두고 앉으면 덜 덥고 폭신해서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 제품은 자주에어 냉감 겹이불이에요. 색상은 두 가지고요. 이 제품을 만졌을 때 진짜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불을 덮으면 몸에 감기지 않아 시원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. 다섯 번째 제품은 자주에어 냉감 차렵 이불이에요. 위에 소개해드린 겹이불보다는 조금 더 두께감이 있고요. 냉감 소재라 시원해요. 여섯 번째 제품은 자주에어 냉감 패드예요. 여름철 침대 위에 깔아놓으시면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정할 수 있는 고무줄도 있어서 패드가 움직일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. 자주에는 이 외에도 시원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침실용품이 많이 있더라고요. 냉감 소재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시원할 것 같아요. 일곱 번째 제품은 자주 파자마 제품들이에요. 자주 파자마 제품들은 종류도 많고 질도 좋고 스타일도 귀여워서 항상 사랑을 받는 것 같아요. 원피스형 제품도 있고 상하 반팔 반바지 제품도 있고 긴팔 긴바지 형태의 파자마도 있어요. 색상도 파스텔 톤의 귀여운 제품이랑 단색의 깔끔한 제품도 있으니까 취향껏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에 할인 행사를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남녀 파자마 상하 세트도 세일 중이니 구매할 계획이 있으시면 서둘러서 가보세요. 여덟 번째 제품은 안전하게 잘 잡는 전기 모기채 제품이에요. 자주만의 깔끔한 디자인에 화이트 색상이라 예뻐요.
아홉 번째 제품은 자주 아이스 트레이 제품들이에요. 자주의 아이스 트레이가 눈에 띄었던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. 하나는 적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위에 통에 얼음을 얼리고 아래 통에 얼음을 보관할 수 있어서 얼음을 많이 얼릴 수 있었고요. 또 다른 하나는 아래 통에 전용 스쿱이 들어있어서 얼음을 꺼낼 때 위생적이라는 거였어요. 이 매력 때문에 저도 하나 구매해 왔어요. 오늘은 자주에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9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드렸어요. 여러분도 구매 계획이 있으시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양양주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